안녕하세요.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가 여러분들에게 저와 같은 환경이 아닐지라도 좋은 환경에서 자란 자식일지라도 부모를 이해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부모를 원망하지 않고 부모를 이해할 수 있는 해남남자 최광일의 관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번 주에 그러더라고요. 광일아, 내가 소막을 정리해서 1억을 네 엄마한테 줄 테니까 네가 아파트 한 채 알아봐서 네 엄마랑 살아라 이러더라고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은 조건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저희 아버지는 타고난 천성은 마음이 올곧고 정의롭고 남을 위해서 본인을 희생할 수 있는 선한 사이코패스예요. 저 또한 저희 아버지의 피를 똑같이 받은 사이코패스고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 마음속에는 불쌍한 사람들을 돕고 싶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데 본인의 모든 본질적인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말씨들, 대화 코드들, 이 대화의 본질이 본인의 마음은 너무 정의롭고 착하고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어떻게든 내가 집안을 일으키고 이런 마음밖에, 가장으로서의 강한 마음밖에 없는데도 그 마음과 다르게 본인의 타고난 그 대화의 그 기술, 대화의 말씨가 세 마디 이상을 나누면은 상대방을 조종하려 하고 통제하려 하고 상대방을 마음껏 자기 맘대로 좌지우지 하려고 하는 가스라이팅이 나옵니다. 나도 처음에는 우리 아버지가 일부러 그러는지 알았어요. 근데 제가 우리 아버지랑 내가 34년간 살면서 우리 아버지는 타고난 마음은 누차 말하지만 따뜻하고 올곧고 가장으로서 내가 집안의 가장으로서 모든 집안을 일으키겠다는 그런 강한 마음을 가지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지만 본인의 모든 말씨, 본인이 입에서 나오는 이런 모든 말들이 세 마디 이상을 주고받으면은 가스라이팅이 나오는 자기도 모르는 그런 천성적인 기질이 있다고요. 가스라이팅 하는 기질이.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다짜고짜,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부엌에서 물 마시고 있는데 그냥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버지가 그렇게 말하면은 뭐 나쁘지 않은 조건이고 너가 그렇게 집 얻어서 살면 되지 않냐, 좋지 않냐 그러는데, 이게 전형적인 우리 아버지가 습관적으로 하는 가스라이팅의 일부입니다. 가스라이팅의 일부. 그래서 우리 아버지랑은 세 마디 이상 나누면은 우리 아버지 본인 스스로도 인지를 못할 정도로 자기도 모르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이에요. 본인의 따뜻한 마음과 다르게. 이게 우리 아버지의 천성이거든요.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장애인으로 치면은 저능아까지는 아닌데 초등학교를 제대로 마칠 수 없을 정도로 학업 미달인 저능아인 장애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장애인과 거의 흡사한 학업 미달인 사람이에요. 우리 엄마는 본인 이름을 한글로 글씨로 쓸 수 없을 정도로, 본인 이름을 한글로 쓰는 것도 간신히 쓸 정도로 학업 미달인 수준의 그런 지능을 가지고 산 사람이거든요, 우리 엄마는. 근데 우리 엄마는 타고난 천성은 굉장히 부지런하고 머릿속에 든 건 없고 지능은 학업 미달, 지능은 초등학교도 졸업 못할 학업 미달 수준이어도 우리 엄마는 굉장히 성실하고 자기가 몸이 불살아져도 자기가 몸이 아파도 자기가 쓰러져도 내 자식들 삼시세끼 밥은 자기 손으로 차려줘야 되는 그런 책임감 강한 여자예요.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그런 책임감 강한 여자거든요. 근데 타고난 배움이 짧아서인지 아니면 지능이 낮아서인지 뭔지 모르는데 우리 엄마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자식인 저조차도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엄마 하자는 대로 가만히 냅두면은 산으로 가는 성격입니다. 엄마 하자는 대로 그대로 따르고 하잖아요. 그러면 집안이든 뭐든 간에 그냥 가정이 산으로 가는 사람이에요. 우리 엄마는 말이 좋아야 종교가 불교지, 우리 엄마는 샤머니즘에 가까운 종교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샤머니즘. 그래서 어젯밤에 집에 갔는데 집에서 탄내가 껌한 거예요. 탄내가. 온 집안에 탄내가 껌하길래 나는 왜 그 탄내의 원인이 뭔지를 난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 엄마 주위에는 우리 엄마랑 똑같이 그렇게 샤머니즘을 믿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 무당이 용하다더라, 어디에 도사가 있는데 그 도사가 용하다더라 그러면서 그 도사한테 찾아가서 내가 엄마한테 다 뭐 50만원, 30만원, 20만원, 60만원 엄마한테 이렇게 몇십만원씩 이렇게 용돈을 줄 때는요, 나는 내가 어깨 통증이 생길 정도로 허리가 뽀그라질 정도로 열심히 일해서 내가 엄마한테 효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는 자식을 위한답시고 그렇게 용한 도사들, 용한 무당들한테 그렇게 100만원, 200만원 바쳐서 그렇게 부적을 가져옵니다. 그 부적을 그 지랄 같은 무당들이 우리 엄마한테 잡기를 쫓고 영가를 쫓기 위해서는 집안 곳곳에 그 부적을 태운 냄새를 집안 곳곳에 묻혀야 된다, 이런 말을 그렇게 잡것들 같은 사기꾼 같은 무당들이 우리 엄마를 그렇게 홀린다고요. 우리 엄마는 그 말만 듣고, 아, 내가 그 부적을 집안 곳곳에다가 연기를 이렇게 묻히면은 내 아들이 건강하구나, 우리 아버지가 착해지구나, 우리 엄마랑 아빠랑 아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샤머니즘에 가까운 그런 학업 미달의 지능을 가지고 또 어저께 밤에 그렇게 부적을 태워서 온 방에다가 연기를 가득하게 해놓습니다. 집에 가니까는 탄내가 뻔해요. 집에서 탄내가 뻔하길래 내가 오늘 아침에 엄마한테 그런 쓰잘데없는 짓도 하지 마라 그러면은 우리 엄마는 그런 들어야 될 말은 안 듣고 자기한테 막 자식 새끼가 엄마한테 대든데 어째대 그러면서 이제 막 빈소리를 해요. 빈소리를. 이게 전형적인 지능이 저능아에 가까운 학업 미달인 사람이 샤머니즘에 취해서 무당들만만 듣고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엄마는 자기 하자는 대로 그대로 냅두면은 집안이 산으로 가고 풍비박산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는 타고난 천성은 성실하고 마음이 따뜻하고 올곧고, 내 자식들 내가 허리병이 나더라도 내가 몸이 불살아져도 내 손으로 삼시세끼 밥 차려줘야 되고 내 손으로 내가 내 자식들 돈 걱정 안 시켜야 된다는 이런 강한 가장으로서, 가장 엄마로서 산 사람인데, 그 본질적인 그 본인들의 그런 타고난 기질이 무당한테 홀려서 사는 사람이고 학업 미달인 사람이고 세 마디 이상 나누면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이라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자식으로서 내가 34살이 돼서 자식으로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해야 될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내가 결혼을 해서 내가 아빠가 되잖아요. 내가 아빠가 된다 해도 나 우리 아빠보다 잘할지 못할지 모릅니다. 이건 자식으로서 분명한 사실이에요. 우리 아빠가 아무리 세 마디 이상 나누면 가스라이팅을 하는, 습관적으로 가스라이팅하는 그런 나르시시스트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이라 해도요, 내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으면요, 나 우리 아빠처럼 돈 걱정, 자식들한테 돈 걱정 안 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일지 아닐지도 확신 못 하고요. 내가 우리 아빠처럼 내가 간경화가 걸린다 하더라도 내 자식들 교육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끝까지 끝까지 가르친다, 이럴 수 있는 아빠일지도 모르고, 아빠가 아닐지도 모르고요. 자식으로서 여러분들이 부모를 바라볼 때요, 부모도 완벽한 존재가 아니지만요, 자식인 나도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는 걸 인지해야 돼요. 자식으로서 나도 완벽한 사람이 아닌데 내가 부모에게 단순하게 자식이랍시고 내가 아빠 엄마한테 완벽을 강요하지 마라 이거예요. 나 또한 마찬가지예요. 내가 엄마가 그렇게 부적 태워서 연기를 꺼나게 그렇게 해놓으면은 나 대놓고 싸워요. 그냥 짜증나니까. 내가 그 순간에 내가 화를 안 내면은 내가 병이 생기니까 싸우거든요. 내가 그럴 때 엄마한테 한 번씩 쌍욕도 해요. 병신 같은 짓거리 좀 하지 말라고, 지랄 엠마이 좀 지랄하라고 그렇게 쌍욕도 하고, 아빠 그렇게 가스라이팅 하면은 세 마디 정도 나왔을 때 아빠의 가스라이팅이 또 시작된다 그러면 나 아빠를 대놓고 그냥 그 대화를 대놓고 끊어요. 일반적인 사람들 상식에서는 자식이 어떻게 아빠한테 그러냐, 자식이 어떻게 엄마한테 그러냐 그러는데, 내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태도기 때문에 내 인생, 나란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그거에 대해서 나는 선을 긋는다고요. 선을 긋고 싸우고 한번 화도 내고 그래요. 나도 자식으로서 아버지 어머니한테 모질게 많이 대하거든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거는, 내가 아빠가 된다 해도, 내가 결혼을 해서 아빠가 된다 해도 나 우리 아버지처럼 자식들한테 돈 걱정 안 시킬 아빠가 될지 안 될지 모른다고요. 그리고 내가 결혼을 해서 아빠가 된다 해도 내가 우리 아빠처럼 자식들 교육에 있어서 내가 강요하고 걸린다 해도 내 자식들 대학원 졸업시킨다 이런 아빠가 아닐지도 모른다고요. 그리고 내가 우리 엄마가 학원 미달인 사람으로서 저능아인 사람으로서 그렇게 무당한테 홀려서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가 내 개인적인 관점에서 우리 엄마보다 더 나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한다 하더라도요, 내 와이프가 나의 자식의 엄마가 될 사람이 지금의 나의 엄마처럼 내가 뼈가 허리병이 나더라도 몸이 불살라져도 내 자식들 삼시세끼 밥은 내가 꼬박꼬박 차려줘야지 하고 그렇게 성실하게 살 여자가 아닐 수도 있고요. 성실하게 살 내 자식의 엄마가 아닐 수가 있다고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나 또한 싸울 때 많아요. 이렇게 부적 태워서 그렇게 연기 꺼나게 만들거나 아빠가 또 습관적으로 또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나에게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그렇게 나를 통제하고 조절하려고 하면은 나도 일반적인 상식선에서는 호로 새끼같이 막 애비 애미도 없는 새끼처럼 그렇게 엄마 아빠한테 대들고 싸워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그걸 인지하란 말이에요. 내가 아빠가 된다 해도 내가 아빠보다 더 나은 아빠가 될지 모른다, 확신이 없다고요. 내가 우리 아빠보다 더 못하는 아빠로 살지도 모르고, 내가 결혼을 해서 잘 골라서 나한테 잘 맞는 여자를 만난다 하더라도 그 여자가 우리 엄마보다 더 나은 사람일지 아닐지 확신을 못한다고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늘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부모님을 바라봐요. 우리 부모님도 내가 말하는 단점처럼 그렇게 모자란 부분이 많아도 내가 아빠가 되고 내가 결혼할 와이프가 엄마가 된다 해도 우리 엄마 아빠보다 못할 수가 있는 거예요. 훨씬 더 못한 애비 애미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이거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이해하고 이렇게 이런 관점을 세우고 나면요, 부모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어도 엄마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고 아빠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어도요, 적어도 엄마 아빠를 원망하는 마음은 안 생긴다고요. 내가 엄마 아빠가 된다 하더라도 지금의 엄마 아빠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지 안 될지 확신이 없어요. 더 못한 애비 애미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저와 같이 이런 불우한 환경이 아니고 진짜 좋은, 누가 보더라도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 그리고 또 심지어 부자인 어머니, 부자인 아버지, 심지어 화목한 아버지, 화목한 어머니, 그런 좋은 환경에서 자란 부모 밑에서 자란 자식들은 더더욱 그래요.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 밑에서 자란 사람일수록 내가 그 아버지보다 더 나은 아빠가 될 확률은 0%고요. 내가 그 엄마보다 더 나은 엄마가 될 확률은 0%라 이거예요. 내가 조금 더 나은 부모님, 조금 더 나은 엄마 아빠 밑에서 자란다 하더라도 내가 내 스스로 가정을 꾸려서 내가 아빠가 되고 내가 엄마가 되잖아요. 지금의 엄마 아빠보다 내가 더 좋은 부모가 될 확률은 현실적으로 0%라고요. 0%. 이런 관점을 세우고 나면은 나도 자식으로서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내가 애비 애미가 된다 해도 내가 완벽한 애비 애미가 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벽해 보이지 않은 애비 애미한테 너무 완벽을 강요하지 마라 이거예요. 애비 애미가 완벽하기를 바라는 순간 나는 늘 부모를 원망하게 되고 늘 엄마를 원망하게 되고 늘 아빠를 원망하게 돼요. 누차 말하지만 나는 이런 지랄 같은 엄마 아빠랑 살면서도 내가 아빠보다 더 나은 아빠가 될 확률이 없고요. 내가 엄마보다 더 나은 엄마를 내가 만날 여자가 내 엄마보다 더 나은 엄마가 될 확률이 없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늘 이런 마음을 가지면, 역지사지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부모를 원망하지 않는 관점을 세우길 바랍니다. 누차 말하지만 나도 이렇게 이런 지랄 같은 상황이 벌어질 때마다 호로 새끼처럼, 애비 애미도 없는 새끼처럼 아빠랑도 싸우고 엄마랑도 싸워요. 그렇게 싸울 때도 많은데 그 싸우는 이유는 내가 그걸 참고 이해하려고 하는 순간 내가 병이 생기니까, 내가 자식으로서 내 스스로가 자기 파괴가 일어나니까 싸우는 거지, 내가 엄마 아빠를 원망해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 한들 여러분들 스스로도 싸울 때는 싸우고 이렇게 한 번씩 소란도 일으킬 때는 일으키더라도 부모를 원망하지 맙시다. 내가 ABB가 된다 해도 내가 아빠보다 더 나은 아빠가 될 확률이 없고 내가 엄마보다 더 나은 여자를 만날 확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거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면서 이해할 수 없는 부모라 할지라도 되도록이면은 원망은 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